밀양에 이어 울산도 케이블카를 운행해야 한다는 여론이 높은 가운데 신불산 일대에 이른바 알박기가 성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태화강으로 돌아오는 연어를 대량으로 잡기 위한 어망과 보트가 발견됐습니다. 전문 포획꾼의 소행으로 보고 울산시가 추적에 나섰습니다. 북구 지역 간이상수도 절반 이상에서 기준치를 초과하는 대장균이 검출됐습니다. 허술한 간이상수도 관리 고발합니다. 졸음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차량 히터 가동이 많은 겨울철이 더 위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수능에서 울산에서도 3명이 선택 과목 응시 위반으로 적발됐습니다. 복잡한 시험 방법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미분양 아파트 할인 분양과 환매 조건부 계약을 둘러싼 갈등이 법적 다툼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높은 이자를 미끼로 투자금을 끌어모은 뒤 14억 원을 가로챈 보험 설계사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지난 6월 발생한 화물차량 연쇄 방화 사건과 관련해 검찰이 화물연대 울산지부장 45살 김모 씨에게 징역 5년을 구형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2일 월요일 ubc 프라임 뉴스입니다.
신불산 케이블카 사업 예정지로 거론되고 있는 울주군 삼남면 일대에 이른바 알박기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일부 기획 부동산이 개발 계획을 알고 미리 땅 투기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이다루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로프웨이 개발 사업 예정지인 울주군 삼남면 가천리 일대, 최근 이 지역 땅값이 크게 올랐습니다. 주변 부동산 업자들은 한 종교단체가 지난 2000년 케이블카 사업을 하기 위해 사들인 땅을 최근 부동산 업자들이 다시 서너 배 이상 비싼 값에 매입했다고 말합니다. 케이블카 사업이 본격화될 걸 염두에 두고 알박기에 나선 겁니다.
케이블카가 들어선다는 정보를 듣고 땅을 매입해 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당초에서 그 땅은 가격은 한 8만 원 정도. 그때 매입을 할 때 한 30, 40만 원 주고 매입을 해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들어오게 되면 알박기가 되는 셈이지.
기획부동산을 중심으로 최근 이 일대 땅을 집중 매입한 건 울산시가 신불산 로프웨이 사업의 최종 노선을 제3안인 가천 저수지에서 신불재 하단까지로 정했다고 알려지면서부터입니다. 결국 울산시가 추진 중인 로프웨이 개발 사업이 상당 기간 지연되면서 삼남면 일대의 땅값이 상승하고 부동산 투기 붐이 일어난 원인이 됐습니다. 주민들은 부작용이 큰 만큼 케이블카 사업을 서둘러야 한다고 말합니다.
민자 유치에만 의존하다 보니까 지지부진한데 그렇게 하지 말고 관에서 직접 주도를 하고 다음에 기업을 유치해서.
하지만 이 같은 알박기는 토지 수용에 많은 보상비 부담을 초래하게 돼 울산시가 선뜻 공영개발에 나서지 못하게 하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다루입니다.
자연공원법 위반과 허가조건 불이행 등으로 물의를 빚은 밀양 얼음골 케이블카가 오늘부터 운행 중단에 들어갔습니다. 얼음골 케이블카는 9m 이하로 제한되어 있는 상부 승강장을 14.9m로 짓고 50인용 이하인 케이블카를 70인승으로 설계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사업자인 한국화이바는 위반 사항을 바로 잡은 뒤 경남도에 변경 승인을 받아서 영업을 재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태화강 연어 불법 포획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어망에다가 심지어 나무 보트까지 발견됐는데 울산시는 전문 포획꾼의 소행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익형 기자입니다.
중구 척과천 하류와 태화강이 만나는 지점의 갈대숲. 이곳에선 지난 9일 어망과 통발, 나무보트 등이 발견됐습니다. 어망 속에는 50cm 크기의 연어들과 함께 누치, 숭어 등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물로 잡은 뒤 작은 배로 운반한 걸로 추정됩니다. 울산시는 이렇게 도구들을 이용한 점으로 미뤄 전문 포획꾼의 소행으로 보고 이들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감시원 3명을 배치해 순찰 활동을 대폭 강화하는 한편 시민들의 적극적인 신고도 당부했습니다.
주말에 이 사람들이 고기를 잡으려고 많이 움직이니까 저희들이 이제 주말에 집중적으로 이런 새벽에 꼭 많이 할 계획입니다.
현행법에는 연어 보호를 위해 다음 달 말까지 회귀한 연어를 잡는 사람은 1년 이하 징역이나 500만 원 이하 벌금을 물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지난달 30일 무거천에서 낚싯대와 뜰채를 이용해 연어 5마리를 잡은 70대 남성이 적발되는 등 불법 포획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도심의 강 가운데 유일하게 연어 자연 부화가 확인되고 오는 2014년 전국 최대 규모의 연어 생태관도 들어서게 될 태화강. 하지만 불법 포획꾼이 설치면서 태화강의 이미지에 먹칠을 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
북구 지역 간이 상수도의 절반 이상에서 대장균이 검출됐습니다. 기준치의 무려 35배까지 검출된 곳도 있는데요. 주민 건강을 위협하는 간이 상수도 실태, 조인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구의 한 간이상수도 시설, 저장 탱크와 염소 소독기를 열었더니 여기저기서 물때가 보입니다. 계곡물에다 소독약을 투입해 식수로 쓰는 이곳은 최근 기준치의 24배에 이르는 대장균이 검출됐습니다. 최근 북구 지역 33곳의 간이상수도를 대상으로 수질 검사를 했더니 절반이 넘는 18곳에서 기준치를 초과한 세균이 검출됐습니다. 총대장균이 기준치의 무려 35배를 초과하는 곳도 있었고 동물 분유로 인한 분원성 대장균이 나온 곳도 10곳에 달했습니다.
간이상수도가 200곳이 넘는 울주군은 관리대행업체를 운영하고 있지만 북구는 주민들이 직접 관리하도록 하고 있는데 고령화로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비가 오거나 이제 환경적인 아니면 계절적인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갑자기 이제 대장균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나올 수가 있는데 어르신들이 나이가 많다 보니까 조금 이제 일을 하시는데 많은 어려움은 있고요.
농촌 지역의 고령화로 관리 사각지대에 놓인 간이상수도가 주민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
지난 주말 레미콘 차량이 길옆 전봇대를 들이받아 200여 가구의 전기 공급이 끊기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졸음운전 때문이라는데 음주운전보다 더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김규태 기자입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던 트럭의 핸들이 갑자기 꺾이더니 옆 차량과 부딪힌 뒤 중앙분리대를 넘어 마주오던 차량과 잇따라 충돌합니다. 트럭 한 대가 빠른 속도로 달려오더니 앞서가던 승용차와 경찰차를 잇따라 들이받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레미콘 차량이 차량과 전봇대를 들이받아 200여 가구의 전기 공급이 끊겼습니다. 모두 졸음운전 때문으로 추정되는 사고입니다. 문제는 졸음운전의 위험성이 다른 사고에 비해 훨씬 더 치명적이라는 겁니다. 시속 100km로 달릴 때 1초만 깜빡 졸아도 28m를 무방비로 주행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돌발 상황 대응 시간도 음주운전 때보다 1.47초가 늦습니다.
졸음운전은 면허 취소 기준인 혈중 알코올 농도 0.1%보다 훨씬 높은 수준인 0.17%에서 운전하는 것과 같을 정도로 상당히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럭의 졸음운전 사고가 많은데 과도한 운행으로 피로가 쌓이다 보니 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밤새 올라가고 아침에 크고 뒷날 아침에 또 침실로 돌아다니거든. 그거 잠잘 시간 별로 없어요. 꾸벅꾸벅 졸다가 내려가다 보면 뻥 나는 거예요.
지난해 고속도로 교통사고 사망자 265명 가운데 졸음운전으로 숨진 사람은 전체의 30%인 79명. 특히 겨울철 과도한 히터 사용은 졸음을 불러오는 만큼 30분에 한 번씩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고 휴게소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게 좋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
해마다 수능에서 일부 수험생들이 부정행위로 적발되는데 상당수가 4교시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선택한 과목들을 순서대로 풀지 않았다는 건데 복잡한 시험 방식이 문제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취재 이영남 기자입니다.
수험생들이 선택 과목 3개를 골라 풀어야 하는 수능 4교시. 울산에서도 수험생 3명이 선택 과목 순서를 바꿔 풀거나 동시에 두 과목을 풀다 부정행위로 적발됐습니다. 4교시에는 90분 동안 3개의 과목을 선택해 30분씩 순서대로 풀어야 하는데 선택 과목 순서를 바꾸는 등 이를 어기면 부정행위로 처리됩니다. 2013학년도 대입수학 능력시험에서 이처럼 선택 과목 응시 위반으로 부정행위 처리된 학생이 울산에서만 3명, 전국적으로 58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90분 시험에서 한 개 과목을 30분 동안만 풀도록 해 과목별 난이도를 맞추려는 취지입니다.
그렇죠. 순서가 바뀌면 안 되죠. 이게 한 사람이 한 과목을 30분인데 그러니까 1시간 동안 풀 수도 있잖아요. 순서대로 안 풀면.
하지만 많게는 17개 시험지를 받아들고 시간을 배분해야 하는 수험생들은 헛갈리기 일쑤입니다.
저도 모의고사 때 정신 안 차리고 하다가 그 순서를 바꾼 적이 있는데요. 정신 진짜 저도 많이 연습했는데도 그렇게 헷갈릴 정도면 시험 때 정말 정신 차리지 않으면.
교사들도 복잡한 4교시 시험 방식을 단순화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과목 순서에 맞게 세 개를 자기가 두세 개, 두 개를 뽑아가지고 쳐야 되는, 그리고 순서를 지켜서 쳐야 되는 그런 또 형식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 단순한 실수로 인해서 부정행위자가 되게 되니까.
교육과학기술부는 내년부터 선택 과목을 2개로 줄이기로 했지만 기본 틀이 유지되는 한 4교시 부정행위는 사라지기 힘들 전망입니다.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
대선 공식 선거전이 보름 앞으로 다가오면서 지역 정치권의 경쟁도 점차 가열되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문수산에서 대선 필승 산행대회를 가진 새누리당 울산시당은 오는 15일 울산 공약을 발표하고 19일부터는 정몽준, 김성주 공동선대위원장이 울산을 방문할 계획입니다. 민주통합당 울산선대위는 단일화 승리를 위해 총력전을 선언한 가운데 울산 담쟁이 동행 공감단을 발족하고 오는 16일에는 울산 대공원 동문에서 투표시간 연장 캠페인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통합진보당은 오는 18일 이정희 대선 후보가 참석한 가운데 철탑 농성장에서 당원 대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울산시의회 제150회 제2차 정례회가 40일간의 일정으로 오늘 개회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맹우 시장은 내년에 고부가 가치화를 통해 글로벌 융합산업도시로 도약하고 생태도시와 복지도시 건설을 위한 노력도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의회는 내일부터 2주 동안 울산시와 교육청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고 내년도 당초 예산안과 올해 추경 예산안 그리고 각종 조례안도 심사할 계획입니다.
대규모 할인 분양으로 기존 입주민들과 마찰을 빚고 있는 남구 신정 푸르지오 분양대행사가 집회를 벌이고 있는 입주민 대표 10여 명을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분양대행사는 이들 주민 대표가 분양 상담을 가로막고 사무실 집기를 파손하는 등 분양을 방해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북구 신천 현대 엠코타운의 30평형대 입주민들은 건설사가 환매 조건부 계약 이행 요구에 대해 아무런 답변이 없어 조만간 법적 대응에 나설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현대자동차 노사가 지난주에 이어 오는 15일 비정규직 특별협의를 다시 열기로 했습니다. 회사 측은 2015년까지 사내하청 근로자 3,000명을 정규직으로 신규 채용한다는 방침이고 노조는 사내하청 근로자 모두를 정규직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어서 이번에도 난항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화물차량 연쇄 방화 사건과 관련해 검찰이 화물연대 울산지부장 45살 김모 씨에게 징역 5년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또 연쇄 방화를 공모한 혐의로 화물연대 울산지부 사무장 오모 씨 등 4명에 대해 각각 징역 3년을 구형했습니다. 이들은 화물연대 총파업 하루 전인 지난 6월 24일 울산과 경주 일대를 돌며 비조합원의 화물차량 20대에 불을 질러 12억 4천만 원 상당의 피해를 입힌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남부경찰서는 오늘 높은 이자를 미끼로 투자금을 끌어모은 뒤 잠적했다 자수한 보험 설계사 51살 정모 여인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정 씨는 지난 2003년 4월부터 올해 8월까지 7명으로부터 모두 230억 원을 투자받아 이 가운데 14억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피해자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울산지법은 상습적으로 여성을 성추행한 20살 누모 씨에게 징역 2년 6개월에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120시간 이수, 그리고 개인정보 단 5년간 공개 등을 선고했습니다. 노 씨는 지난 4월 아파트 승강기 안에서 휴대전화로 여성의 치마 속을 촬영하고 길 가던 여성을 성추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재판부는 또 내연녀를 흉기로 위협해 성폭행하고 노래방 여주인을 성폭행하려 한 44살 최모 씨에게는 징역 6년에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120시간 이수, 그리고 개인정보 10년간 공개 등을 선고했습니다. 울산지법은 상습적으로 음주운전을 한 44살 강모 씨에게 징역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강 씨는 이미 두 차례 음주운전으로 벌금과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는데도 지난 8월 혈중 알코올 농도 0.185% 상태에서 또다시 승용차를 몰고 울산 도심을 2km가량 운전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중부경찰서는 대출 사기를 당한 뒤 식당에서 분풀이를 한 42살 임모 씨를 업무방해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최근 300만 원 상당의 대출 사기를 당한 임 씨는 지난 10일 오후 중구 성안동의 한 식당에서 술에 취해 주인과 손님에게 욕을 하고 의자를 집어 던지는 등 식당 세 곳에서 행패를 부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남부경찰서는 오늘 길을 모른다는 이유로 대리운전 기사를 폭행한 48살 이모 씨 등 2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9일 밤 술에 취해 대리운전을 불렀다 기사들이 길을 잘 모르겠다고 하자 폭력을 휘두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1시 35분쯤 남구 서남 호수공원에서 주행 중이던 42살 엄모 씨의 그랜저 승용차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나자 운전자는 빨리 피해 인명피해가 없었지만 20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엔진오일이 새어나와 카센터에서 수리를 받은 뒤 시엠 운행을 하다 불이 났다는 엄 씨의 말에 따라 엔진 과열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건설노조 울산건설기계지부는 오늘 신일반산업단지 일부 부지와 재척 부지에 폐주물사와 폐광재 등이 불법 매립돼 있다고 주장하며 관계당국에 진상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울산시는 노조가 지적한 부지의 경우 일반 토사와 폐주물사 등이 5대5로 섞여 있고 유해 성분 검사에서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제주 올레길 사건을 계기로 남구청이 솔마루길에 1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방범용 CCTV 12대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설치되는 CCTV는 생활안전관제센터에서 24시간 실시간 모니터링되며 방범용 CCTV에 비상벨도 설치해 경찰관과 직접 통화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앞서 남구청은 지난 8월 24명으로부터 구성된 솔마루길 산악순찰대와 서남 호수공원 순찰대를 발족했습니다. 새누리당 이채익 의원은 남구 무거동 신복도서관 건립에 필요한 특별교부세 7억 원을 확보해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신복도서관은 무거동 814의 7번지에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내년 10월 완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으며 총 사업비는 38억 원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장생포 고래문화특구가 지식경제부가 지정한 147개 특구 가운데 우수특구로 선정됐습니다. 남구청은 고래박물관과 고래생태체험관, 고래관광선 등 국내 유일의 고래관광 인프라를 갖추고 지난해 66억 원의 매출과 90만 명의 관광객을 유치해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공명선거실천 시민운동협의회는 오늘 중부소방서 사거리에서 투표 참여를 촉구하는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울산 공선협은 연말 대통령 선거 투표일자와 투표 방법 등이 적힌 전단지를 시민들에게 나눠주며 소중한 권리 행사를 촉구했습니다. 한국자전거문화포럼은 울주군 선바위에서 북구 명촌교까지 왕복 30km의 태화강 자전거 도로를 자전거 살림길로 선정했습니다. 자전거 살림길은 올레길, 둘레길처럼 자전거 관련 문화 아이콘으로 키우기 위해 올해 전국 14곳에 지정될 예정입니다.
울산시 청소년 활동진흥센터는 오늘 울산대 해송홀에서 수능시험을 마친 다운고 3학년 300명을 대상으로 청춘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오늘 행사에는 지체장애 1급을 딛고 최고의 아동 문학작가가 된 고정욱 씨와 울산 첫 기획교육 컨설팅 회사를 세운 남경림 대표가 강사로 나와 삶에 대한 진솔한 얘기를 들려줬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가 주최하는 올해의 과학교사상에 울산 지역 교사 4명이 수상했습니다. 박진철, 윤대혁, 정순진, 차선화 교사는 울산과학축전 기획과 창의적인 수업을 인정받아 전국의 과학교사상 40명에 포함됐으며 이들에게는 해외 학술 시찰 기회와 함께 상금 500만 원이 지급됩니다. 현대중공업이 세계에서 처음으로 액체와 가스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선박용 이중연료 엔진을 개발해 시연회를 가졌습니다. 현대중공업이 이번에 개발한 이중연료 엔진은 3가지로 대형 엔진은 덴마크 MDT사와 공동 제작했으며 힘센 엔진과 LNG 연료 공급 시스템은 현대중공업이 독자 개발했습니다.